안녕하십니까. 평택 서부 구석구석을 안내하는 평택 금두꺼비가 이번에는 안중 역세권에 아, 정말 반가운 매물이죠. 아, 시세대로 따져보면 한 이 년 전의 가격입니다. 정말 급급 매물로 접수가 된 매물이 있어서 안내를 드립니다. 예, 이번에 알, 잘 알다시피 정장선 시장님 연임되셨거든요. 그러하다 보니까 시장님의 선거 정책, 방향 이것들이 좀 중요시하게 되었습니다. 후보였을 당시에 서부지역에 오셔가지고 이 뒤에가 안중역사 배경으로 안중역세권 백오십칠만 평 빠르게 개발 추진하겠다고 서부지역에서 말씀을 하셨죠. 그리고 여기가 안중터미널 사거리인데 어, 이쪽 현수막에서도 안중역세권 백오십만 평 신속개발 추진 이렇게 현수막이 걸려 있었습니다. 이렇게 진행이 되다 보니 이렇게 되다 보니 현 시점에서 화양지구죠. 화양지구 본격적인 공사하고 있는 화양지구하고 정 시장님이 말씀하신 백오십칠만 평의 안중역세권 개발이 서부지역의 중요한 축으로 개발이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이번에 현장을 가면서 첫 번째 이 지역을 A 지역이라고 하고 B 지역이라고 해서 여기서 현장 사진을 찍어 보았습니다. 네, 그러면 현장 A, B 지역으로 이동해 보겠습니다. 네, 타운하우스, 타운하우스 앞에서 이쪽 지엔에이 아파트하고 오 층짜리 건물 이 사이로 안중역으로 가는 대로 일류가 뚫리게 되는 지역이라 타운하우스 앞에서 어, 대로 일류 측 과선 쪽을 바라본 모습입니다. 여기가 자연녹지, 생산녹지가 섞여 있는데 매물도 안 나오거니와 나온다고 해도 한 이 지역 같은 경우는 이백칠십에서 이백팔십 정도 하고 있죠. 시선을 안중역사 쪽으로 돌리면 요 임야 건너에 요게 지금 안중역사 공사 그 모습이거든요. 하얀 집 왼쪽에 매물, 이 매물이 평당 삼백오십의 매물로 나와 있습니다. 아, 요즘 비가 오지 않아 모내기가 많이 늦었죠. 그러면 지도상의 B지역으로 이동해 보겠습니다. 네, 삼일삼 지방로를 따라 이동을 합니다. 안중역사 쪽으로 가다가 알티엑스 테크놀로지라는 공장 쪽으로 작은 길로 우회전을 했습니다. 이곳이 지대가 높고 그나마 역사 쪽으로 역사 공사되는 모습을 외부에서 볼 수 있어서 평택 금두꺼비가 한 번씩 이용하는 장소입니다.
예, 지금 철로공사들이 하고 있고요. 어, 지금 보시면은 이쪽 임야 뒤로 안중역사가 한참 공사를 하고 있습니다. 예, 여기 안중역사 공사하는 모습이고요. 이제 승객들이 타는 역의 플랫폼 하나, 둘, 세 개. 총 노선은 열한 개 노선인데 여객은 세 개 노선이 담당을 합니다. 전신주라고 해야 되나요? 이런 모습들이 불과 한 달 사이에 많이 이루어지고 있어요. 계속해서 삼일상 지방도를 따라서 이동을 합니다. 어, 이 길이 인광 이 길입니다. 이쪽 흙, 흙으로 되어 있는 이 길은 공사 차량들, 덤프라든가 많이 다니는 길이고, 예전엔 이 길이 인광 이 길이 마을로 가는 길이었죠. 예, 가운데 터널을 지나서 터널을 통해서 광장에 있는 앞쪽으로 이동을 합니다. 예, 터널을 나와서 좌측으로 비산리 쪽으로 바라본 사진 모습입니다. 아까 얘기했던 인광 이 길, 이 길 따라서 이번에 소개되는 매물로 이동을 하는데, 지금 안중 역사 쪽에 그래도 이게 포장된 도로에 붙어있는 도로라서 그 희소가치가 높거든요. 이 주변에 계획관리로 현재 나와 있는 매물이 평당 삼백육십만 원짜리가 있습니다. 아, 지주분이 만원 하나 안 깎아주십니다. 대우 이안 아파트죠. 지주택 아파트인데 그나마 다행히 진행이 되는 거고, 이쪽에 논들을 보시면은 아까 송담 이 지구보다 농사가 조금 더뎌졌죠. 왜냐면 어, 물이 없어서 비가 안 와서 이렇습니다. 지금도 현장에 다니시면 이렇게 농부들이 농기계로 길을 막아놓고 농사를 짓기 때문에 이 사이사이 다니기가 힘들어요. 이 지역이 지금 보시면 이 지역에 해당되는 지역인데 이쪽에 매물들이 정말 나오는 가격도 만만치 않고 위치가 좀 빠져도 지주분들이 조율을 안 하십니다. 왜냐면 안중 역사가 공사하기 때문에 그렇죠. 이 지역이 이게 농업, 농림지역, 여기가 도시지역의 자연녹지하고 생산녹지, 농림지역이 혼재되어 있습니다. 이번에 엘에이치 때문에 농취증 발급이 많이 까다로워졌죠. 그래서 농림지역은 외지인의 경우에 농취증 발급이 많이 어려울 것이고, 발급이 되어서 농지를 취득했다고 하셨더라도 집중관리 대상이 되기 때문에 아, 조금 주의하셔야 돼요. 농취증 발급이 빠다, 까다로운 지역의 토지를 제가 지난번에 유튜브에 올린 적이 있는데, 아, 이런 모습입니다. 여기가 안중역이고요. 이렇게 붉게 칠해진 지역들이 농림지역에 해당되는 토지라서 농취증 발급이 좀 어렵죠. 투자가 목적이시라면 이 그림을 잘 보셔야 돼요. 왜냐면 투자가 목적이니 시간이 지나서 나중에 되파실 때 제삼자가 많이 달라붙어야 되는데 그때에도 농취증 발급이 까다로운 토지에 해당이 되면 덤벼드는 사람이 제한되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이번에 정말 제가 서부지역을 많이 현장을 뛰어다녔더니 제 블로그를 적으신 지주분께서 정말 이 년 전의 가격으로 평당 이백십만 원입니다. 팔백구십 제곱미터, 약간 이백칠십 평이 좀 안되죠. 아, 정말 급급매입니다. 여기 농림지역의 매물이 삼백만 원에서 정말 인광 육교 쪽에 위치가 안 좋은 곳이 이백오십에 나오거든요. 농림지역의, 농림지역의 매물이요. 근데 이거는 계획관리지역에 더군다나 지목이 임야이기 때문에 농취증 발급이 필요가 없는 토지입니다. 아, 정말 이번 영상을 보시는 분들한테 행운이 있길 바라면서 관심이 있는 분들은 연락을 주세요. 그런데 아, 지주가 사정이 생겨서 매물을 내놓다 보니까 이 가격이 아주 저렴한 가격인데도 여기서 혹시나 더 조율 가능할까 하시는 분들은 어, 저는 안 주시는 게 나을 듯 합니다. 이번 매물은 아마 금방 소진이 될 거예요. 이번 영상을 보시는 분들에게 행운을 드리며 관심 있는 분들은 서둘러서 연락을 주십시오. 매물이 살아있을 때 현장을 보시는 게 아무래도 좋으니까요. 그럼 이상으로 평택 서부의 이 년 전 가격의 매물 영상을 마칩니다. 이번 영상이 평택 서부 지역의 토지를 이해하시는 데 도움이 되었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